SBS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 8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200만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텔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구독 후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 부천역세권 1개동 19층 총 46세대 아파텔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발코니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평 35평, 실평수 26평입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 무려 4m 30cm 나옵니다. 소파도 초대형 사이즈 4m 20cm 나오고요. 아트월도 대형 사이즈 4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 샤워 설치해서 욕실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중간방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 3.1, 2.8m 나오네요. 안방은 3.4, 3.2m 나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브라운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창문이 있어서 습기 걱정 없어요.
작은 방은 2.7, 2.5m 나와요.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 경동나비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